더슈 21이 나오면서 새롭게 도입된 투구 방식이죠. 핀포인트 투구 방식이라고. 원래는 2K 시리즈에서 사용을 했었던 시스템 방식인데 이번에 굉장히 이슈가 됐죠. 더슈 21에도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하겠다. 도대체 뭔가. Absolutely. When you get down the, the the gesture for the curveball is probably the hardest. So actually, is the gesture for the curveball the hardest? It is one a 이 이게 그리고 구종마다 그립이 다르잖아요. 뭐 직구는 직구에 대한 그립이 있고 뭐 슬라이더 커브 각각의 그립이 다른 것 처럼 이핀 포인트 방식도 실제 야구처럼 구종마다 모두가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는 애를 먹겠다, 적응이 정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저도 연습을 몇번 해봤는데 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뚜들겨 맞을 것 같고 <laughs> 저의 허접한 실력으로 <laughs> 네, 일단 부딪혀 보겠습니다. 미리 김강현선수한 네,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떨린다 지금 공이 왔다갔다 하잖아요 그 공대로 그 아이스 <laughs> 오스트라이기야 어, 어. 자, 이런 식으로 자, 슬라이더는 또 달라요. 그려지는 게 달라. 이 어디서 봤는데 실제 그 투구 그립을 좀 모티브해서 각 구종마다 다르게 드로잉을 하게끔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려주고. 야, 야, 좋아, 좋아. 야, 잘 그렸는데. 다시 한번 짚고. 아, 이게 이동할 때마다 마지막 그 릴리스 포인트가 다르네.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면 이렇게 옆으로 가지네요. 다시 한 번. 밑으로, 위로, 끝에. 야, 이거 어려운데? 쩌대로 그려지고 마지막에 그 릴리스 포인트가 그 동그란 점으로 이제 가져야 되는 건데. 자, 아, 다시 한 번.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슬라이더. 그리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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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야! 야! <laughs> 오, 세이브야. 겁나 아, 어렵네. 제대로 안 그려지면 계속 볼이 나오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그리고, 그리고! 야, 이거, 이거, 이거. 와, 이거 못해 먹겠다, 이거. <laughs> 아뭐 적응 되겠죠. 다 집중해서 커브는 또 다르죠. 마지막까지 마무리가 좋아야 되는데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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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다. 그렇지. 아정사는 실패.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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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이거 이게 들어가니까 재밌네. 김강현 선수 첫 번째 탄 삼진. 양팀 스코 없이 위에 왔습니다. 아 그리고 보면 내가 던지면은 이 드로잉이 얼마나 잘 맞았는지 위에 퍼센테지가 이 떠요. 어 96%. 근데볼아 <laughs> 우리 김강현 선수 제가 잘 그려 드릴게요. 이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야. <laughs> 야, 이거 블렛이 엄청 나오겠는데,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아, 병살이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내가 진짜 투수가 된 기분인데, 공을 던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야구 선수 아니면 스트라이프 꼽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 플라이 자 이외에 무실점 우리 KK 이게 굉장히 빨리 할 필요도 없고 그 손끝에서 공이 나가기 전까지만 마지막 그 포인트까지만 다그려지면 됩니다. 자 투슬 뷰카운트 짚고 다시 한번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야 몰래 <laughs> 몇 개째 오늘. 평소에 볼렛 거의 안내주는데 확실히 핀포인트가 볼렛이 많이 나옵니다 좀더 현실감 있어요 어? 그렇지 자 깊은 타고 플라이 투쓰리 자 헛스윙 가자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야 잡아 그렇지 자 깔끔하게 삼진으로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슬라이더, 잘 그려보자. <웃음> <오>! <웃음> 야, 이거 이들렀어? 거기 던지려고 한게 아닌데. <laughs> 아, 손에 땀이 나고, 긴장이 더 배로됩니다. 자, 오타니로 빙의해서 나는 오타니다. 나는 오타니다. 오타니! 5탄이! 우리는 투수만 잘하면 돼요. 야, 뭐야? 야 트레트 볼렛 지금 매회 지금 볼렛 허용하고 있는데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커브 그렇지 일로일로일로 일로, 일로. 그렇지 아 이게 보니까 주자가 나갔을 때이 드로잉하는 그 시간이 좀더 짧은 것 같아요 더 어려워요 어? 야, 잡아! 야, 야, 야. 야 이거. <laughs> 야, 잡아줘야지! 야, 이거는 우리 세인트 루이스에 어울리지 않는 수비가 나왔습니다. 오, 어, 크다. 이거 잡아야지. 잡고. 야, 뭐해? 아, 딜 점수였어? <laughs> 내가한게 드로잉 나오는게 굉장히 민망하네요 잘하면 괜찮은데 그대로 나오니까 좀 민망합니다 <laughs> 야 좋다 100%아아 오후 아. 어. 1루만 아웃했고 이제 그러면 2사2 3루자3 3루 5원 스트라이크 아 안돼 아이고 확실히 제구가 안 되니까 얻어 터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우여곡절 끝에 4회 마무리 됐고요 지금 4대0 <laughs> 아박스세오 지금 2점 따라 붙어서 4대2에요 오오 어, 미안해 어 그래 모자 벗지 마 자존심 있지. 야, 기분 나빴는게 바로 뛰네요. 야, 이건 떴지. 야, 원아웃. 아 여기서 실점하면 다 내릴 것 같은데 마지막이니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루지자는 3루까지 야, 직구 낮게. 야, 좋다. 야, 안 돼. 아. 아, 감독님 올라올 것 같은데. 감독님. 감독님, 제발 한 번만 믿어주세요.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아. 감독님. 아, 김강현 선수 탈탈탈 털리고. <laughs> 아, 이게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오버롤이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 김강현 선수가. 그래서 제구가더안 되는 것 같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김강현은 내려갔으니까 시뮬로 돌려버립시다. 와, 13대3. 아, 핀포인트 이렇게 해봤는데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긴 해요. 재밌고. 근데 많이 플레이 해보고 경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볼렛도 많이 나오고 엄청 두들겨 맞았는데 적응해서 사용하면 좀더 재밌는 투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결론은 추천한다. 좀더 현실감에 가까운 그런 투구 방법 같으니까 예, 추천드립니다. 아, 재밌어요. 네, 개 빡세지만, 네, 재밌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다음 또 재밌는 컨텐츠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